우리 작년 25만 원 팔았어요.
아따, 능이가 오늘 정말 좋네.
좋은 걸로 주세요. 좋은 걸로.
이거 줘? 좋아? 좋아, 다 좋아. 저거
진한 능이.
이거?
선물하려면.
얼마씩이야?
이게 좋은 것 같은데?
이거 보셔.
다 똑같은가? <laughs>
14만 원. 이쪽이네, 이름이 더 이쁘다.
이야.
또 좋은 거 또 있어.
좀 좋은 걸로 하나 줘요.
여기는 진안 왕성맛집. 이야, 능이 전문 취급하는 왕성맛집 식당입니다. 우와, 능이가 그냥 오늘 아이고미 아이고미 능이가 널렸네, 널렸어.
참말로. 아이고, 힘들어 죽겠네. 씨.
얼마나 오전에 많이 팔아가 또 힘들어.
사람 죽고 사람 죽고 힘들어.
능이 이거 팔다가 사람 죽네.
그렇게 많이 봤어?
아, 엄청 많이 팔았어.
있기나 봐요.
아따, 100kg?
한 100kg 넘게 팔았나? 100kg 넘어요. 100kg가 많이.
오늘만?
그래.
이걸로 주세요.
아따, 많이 팔았다.
좋을 때 사가, 쌀 때.
맞아, 쌀 때 먹어야지. 작년에 엄청 비쌌잖아.
아유, 작년에는 25만 원, 29만 원 팔았어.
25만원, 20만원 했잖아. 이거 얼마다고 이게? 14만원?
14만 원.
좋네. 와.
하나 더 사셔요, 쌀 때.
만지면 안 돼요. 빼지 마.
우리 사장님 돈이 많네.
좀 있으면 올라가.
아니 근데 옛날 하나 값이네, 하나 값이네.
옛날하고 틀려. 반가격, 반가격.
예, 반값으로 두 개 사네. 야, 이제 이거 어떻게 해 먹어?
라면도 끓였고, 백숙도 해먹고,
그거 가르쳐 줘야지.
목 아픈데도 다려서도 먹고.
아, 목 아픈데.
아, 딱 좋아.
그러니까 목 아픈데도 좋더라고 이게. 그 기관지라든가 이게 후두염도 있고.
하나 서비스.
감사합니다.
이야, 서비스도 확확 주네.
아니, 너무 힘들어.
나는 뭐 라면 끓여줄 거요?
끓여줄게.
나는 누나네 집 가서 라면 먹게요.
야,
야, 나 진짜 라면, 능이라면 오늘 한번 얻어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채소가 아니기 때문에 서비스하기 힘들어. 100g에 돈이 얼마 안 돼.
맞아. 돈이 왔다 갔다 하잖아.
사람들이 막 더 주라고 그래야.
오늘만 100kg 팔았어?
100kg가 봐요. 130, 40kg 팔았나 보다.
아이고, 진짜 돈이.
식당에서 다 하잖아.
이야, 이야.
현찰 주시오.
괜찮아, 뭐 안 갖고 왔는데.
입금해줘. 안 돼요?
아무튼 어마어마하게 많네.
오늘 한 번만 해줄게.
능이 진안고원 능입니다. 예, 항암 효과가 아주 탁월하다고 하고요. 또
예?
면역력 증강에 좋고 혈압 당뇨에도 좋은 진안고원 능입니다. 야, 요것은 16만 원이잖아요. 이렇게 요거 이렇게 뽀얗고 좋은 것은 A급은 16만 원, 요것은 14만 원, 14만 원씩.
네, 또 여기도 A급 16만 원씩 팔고 있는 진안 왕성맛집 능이 전문 식당입니다. 예. 여기서 삼겹살 구워서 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예, 또 라면에다 능이 넣어서 능이라면 그래도 진짜 맛있습니다. 한번 예, 이제 누님하고 같이 능이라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먹어도 좋아.
이야, 오늘 능이라면 지금 신라면이 하고, 이야,
등이 아무거나 도 되지.
뭐 완전 소고기보다 이게 더 몸에 좋습니다.
목도 안 아파.
피로 회복에도 좋고 면역력 강화에 좋고요. 또 혈행 개선,
안 만져.
피가 예, 정말로 깨끗하고 혈관 아주 좋습니다. 이야, 능이 넣은 능이라면, 누나네 집에서 능이라면 먹고 있습니다. 이야, 능이가 끓고 있네요. 능이버섯 능이라면. 이야, 능이라면 제대로 끓였습니다. 아, 또 푸짐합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끝나게 맛있네요. 능이 넣은 라면. 와, 역시 능이가 최고입니다.